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또 좀 이제 업데이트 됐죠? 제가 한동안 좀 안 했어요.
나를 따르라.
네, 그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대박기운님 배틀을 해봤네요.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모험 오 회 하면 일만 골드를 받고 결투장 이 회 하면 일만 골드, 영웅 강화 두 번 하면 일만 골드. 네, 이렇게 되고, 와, 횟수가 삼 회가 되면 육성 세다. <gasps> 근데 오 회 보상은 진짜 대박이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됐고, 자, 제가 이제 코스튬, 이제 코스튬을 사게 됩니다. 자,
편지가 왔나봐요.
자, 이제 진짜 긴장돼요. 자, 델롱,
나를 따르라.
델롱이 코스튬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오, 엘스.
덤벼볼 테냐?
아, 이것도 좋은데?
헤이! 헤이!
전우치.
이거 완전 애송이 싸.
전우치, 이건 성장, 성장군.
나를 대적할 누구냐?
와, 멋있다. 그리고 테오.
어리석군.
천멸왕. 멋있네요. 역시. 카르마.
업보를 짊어진 자여.
이건 밤도깨비. 원래는 밤선비 아닌가요?
업보를 짊어진 자여. 업, 업보를 짊어진 자여.
네, 그리고 또 이제 리, 린.
제약, 제약.
오. 또 이제 야치왕 이거는 그렇게 됐고, 자, 제가 이거 살 거예요.
나를 따르라.
붉은 그림자. 갑니다.
나를 따르라.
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와, 진짜 멋있죠?
나를 따르라. 잘 해낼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해.
뭡니까 이거? 네, 그리고 업데이트가 이거 대박기운 열렸어요. 대박기운 열렸고, 이렇게 대박기운 열리면 끝이에요. 네, 그냥 끝이에요. 네, 그리고 제가 또 리뷰할게요. 델롱이.